Good morning, 큐티인 가족 여러분. 오늘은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담은 아버지의 원대로를 묵상합니다. 고난 앞에서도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신 예수님을 보며 우리도 오늘 하루 하나님께 순종하는 은혜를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2장 35절부터 46절까지 나눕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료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조차 이 세속인들이 싸우는 문제, 누가 더 크냐라고 하는 이 시험에 빠졌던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오늘 본문은 그 시험의 연장선 속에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라고 묻는 질문과 함께 시작합니다. 그때 그들의 대답이 무엇이었나요?
없었나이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것이죠. 어쩌면 우리들의 시험거리 중에 하나가 계산을 해보니까 부족한 것뿐이 없는 거예요. 이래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이죠. 아무리 전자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아무리 앞뒤 전후를 계산해 봐도 부족한 것뿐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못한다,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훈련한 것이죠? 전대, 배낭, 신발 없이 너희들을 보냈을 때 부족한 것이 있었느냐? 뒤돌아보니까 없었다는 것이 그들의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큐티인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는 부족하다라고 생각해서 감히 도전하지도 못하고 겁을 먹고 있고 근심과 걱정 속에 있는 문제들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의 삶을 뒤돌아볼 때 지금까지 인도하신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나요? 부족한 점이 있으셨나요? 부족한 것 같아도 뒤돌아보니 채워주셨고 오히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기적을 이루었던 것을 우리는 체험하지 않았나요? 그래서 우리들의 대답 역시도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시편 23편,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보냈다고 할 수 있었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없었던 삶을 그는 고백하면서 그 원인이 무엇인가, 그 근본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의 목자, 친히 인도해 주시는 목자 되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했는데, 분명한 것은 우리 주님께서 목자 되어 주셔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그 걸음걸음은 결단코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셨던 하루하루를 지금까지 살아왔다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큐티인 가족 여러분, 계산에 너무 밝아가지고 그 계산 때문에 넘어지지 마시고 주님이 채워주시는 이 귀한 은혜를 경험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으로 담대하게 도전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이 가운데 감람산에 올라서 기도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39절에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이 습관 말입니다. 형식이 아니에요. 마음에도 없는 겉만 있는 그런 형식이 아니라 습관에 따라. 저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좋은 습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도하는 습관이 그중 제일 좋은 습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도하지도 않고 말씀을 묵상하지도 않고 큐티도 하지 아니하고 하루를 출발하는 것. 이거는 어쩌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경건하고 유익하고 정말 영적으로 성장하는 좋은 습관, 특별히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라고 권하는 말씀입니다.
어쩌면 이 세상에서 기도 안 하셔도 될 딱 한 분이 계시다면 예수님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도 습관을 따라 기도하시러 감람산에 가시는 모습을 보는데 제자들도 그와 같이 기도하러 예수님과 함께 동행했던 것이죠. 그런데 무엇을 위한 기도였을까요? 십자가를 앞에 놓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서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정말 힘든 십자가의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 어려운 것을 토로하고 계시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당신의 뜻을 내려놓고 아버지 뜻에 철저히 순종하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의 시험의 본질은 어쩌면 순종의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때 얼마나 자기의 뜻을 내려놓고 기도할 때 천사들이 하늘로부터 나타나 예수님에게 힘을 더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기도하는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변해가는 모습을 성경은 적고 있습니다. 어떤 힘을 천사가 더했다고요? 기도하는 힘을 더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큐티인 가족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무릎 꿇는 우리의 기도에 천사들이 동원되어서 우리를 돕습니다. 그때 우리가 힘을 얻어서 더욱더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으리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이 기도를 드리고 오는데 예수님 쫓아서 함께 기도하겠다고 왔던 제자들이 졸고 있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라고 하는 교훈을 남깁니다. 결국 제자들이 받았던 시험은 무엇이었나요? 누가 크냐, 그리고 계산을 하면서 부족하다, 못한다. 결국은 그것은 기도가 부족했던 자에게 찾아왔던 시험이었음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큐티인 가족 여러분, 기도에 무릎을 꿇읍시다. 고난주간을 준비하면서 우리들의 마음을 기도의 자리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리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결국 시험은 기도하지 않아서 사탄이 밀가부로 듯한 바로 그 현장에서 넘어졌고, 신앙인이면서도 너무나도 세속적인 싸움 속에 넘어졌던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김한요 목사님의 아침 영상 메시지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큐티인 교재는 www.qtin.org에서 구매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큐티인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